근데 payback을 7,500만 원 해줍니다. 현금으로 지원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부담을 많이 덜어드릴 수가 있고요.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 힐스테이트 서대구 센트럴이고요. 아마 서구의 대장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서대구역인데 제가 동대구역에서 대경선을 처음 타봤어요. 이쪽 왔는데 요금도 저렴하고 편리하고 금방 왔어요. 대중교통으로도 이용이 편리합니다. 서대구역은요, 앞으로 대구교통의 요충지가 될 겁니다. 현풍 구지 쪽으로 산업철도선이 나오게 되고요. 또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공항철도선이 연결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서대구역이 대구에서 상당히 핵심적인 지역이 될 거고, 다만 아직까지 공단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좀 환경적인 요인이 좀 있는데 이게 군위 쪽으로 이동을 할 거라고 하죠. 그래서 추후에 여기도 많이 발전할 그런 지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 힐스테이트 서대구 센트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이제 84 타입에 들어왔는데 핵심은요, 분양 가격이 4억 원대 후반부터 5억 원대요. 근데 payback을 7,500만 원 해줍니다. 현금으로 지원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부담을 많이 덜어드릴 수가 있고요. 5억 원대라도 4억 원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서대구역 일대의 대장 아파트를 여러분들은 4억 원대 매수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아파트 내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84A 타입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팬트리가 조그맣게 있어요. 뭐 기본적인 거는 제가 패스 패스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가 핵심입니다. 자, 오른쪽에는 일반적인 방이에요. 방으로 쭉 들어가게 되면은 뭐 반창으로 창이 되어 있고, 안쪽에 뭐 작은 안쪽에 방과 함께 그리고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방이 핵심이에요. 지금 멀티 라운지라고 해가지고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를 하나의 라운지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깔끔하니 뭐 아이들이 놀 수도 있고 공부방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죠. 이제 거실로 가볼 건데, 거실로 들어가기 전에 잠깐, 자, 왼쪽으로 오시게 되면요, 여기가 주방입니다. 그런데 주방하고 현관하고 사이에 팬트리들이 놓여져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전부 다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들이 다 마련되어 있어요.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높아요. 84 타입인데도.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 바로 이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주부님들께서 뭐 요리를 하시고 아이들 수업, 학교 다 보내놓고, 그리고 여기 앉아가지고 요즘에 뭐 SNS로 해서 부업이라든지 아니면 책을 쓴다든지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어요. 너무나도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더라고요. 이제 천천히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84 타입입니다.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제가 일반적인 아파트들 많이 가봤는데 소파하고 TV하고의 요 벽차 상당히 큽니다. 요런 공간들 보셔야 돼요. 창문을 보시게 되면은 그냥 통창이죠. 이만큼 view에 자신 있다는 겁니다. 뒤에 그림을 놔뒀는데 서대구역 일대, 그리고 서대구, 대구 서구 일대의 전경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모습. 대구 서구의 힐스테이트라는 그런 브랜드. 저는 대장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거실에서 천천히 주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식탁 테이블을, 여기 84 타입인데도 식탁 테이블이 6인용 식탁이 들어가요. 그 정도로 공간을 넓게 뽑아놨고, 주방을 보시게 되면은 작은 디귿자 모양의 싱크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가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고, 상부장과 하부장을 약간 짙은 남색으로 해가지고 뭔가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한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유상 옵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바로는 못하고요. 나중에 공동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와보셔가지고 둘러보시면은 이 중에서 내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천천히 좀 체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또 여기 안방이 정말 잘 돼 있어요. 뭐냐 하면요, 안방이 하나 있고 시스템 가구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 가지고 옷을 놓을 수도 있고요. 뭐 짐 같은 거 다른 것들 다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 요즘 옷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뭐 신발도 많이 입고. 그래서 드레스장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그래서 안에 가면 또 있습니다. 짠, 보시게 되면은 왼쪽이 욕실이고요. 오른쪽에 세면대가 또 마련되어 있어요. 이거 특이하죠? 안방에서 일어나서 그냥 여기서 바로 씻으면 되는 거예요. 아침에 바쁠 때 화장실 가실 분 화장실 가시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드레스룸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또 옷을 또는 짐들을 수납할 수가 있는 공간들이 충분히 있고, 또 창문까지 있어가지고 환기하시기에도 정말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저와 함께 84 타입 보셨는데요. 일단 방 자체가 뭔가 특색이 있지 않나요? 일반적인 84 타입의 모양과는 다릅니다. 디자인이 좀 특화되었고 구조가 잘 빠졌고 수납 공간도 많이 있고, 방도 슬라이딩 도어 등을 이용해 가지고 하나의 라운지로 만든다든지 보편적인 모습하고 좀 달라요. 약간 특색이 있다. 그게 참 매력적이고, 지금 5억 원대지만은 7,500만 원 캐시백을 받기 때문에 4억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주변 아파트 대비했을 때 그렇게 높다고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청춘부동산 연락 주시면 되고요. 다른 타입 보도록 할게요.
이제 102타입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안쪽에 들어가면은 이런 작은 팬트리가 하나 있고요. 요 공간들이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신발장으로 놓여져 있는데 보세요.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 또 오른쪽에도 신발장이 놓여져 있어요. 요런 현관을 보시면 됩니다. 이제 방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 좀 복도형 구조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복도가 있으면은 양쪽으로 방이 있어요. 자, 왼쪽 먼저 보게 되면은 여기가 신발장 바로 뒤편인데 세면대, 그러니까 들어오자마자 현관에서 씻을 수 있게, 그리고 욕조, 그러니까 욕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작은 방 1이 있는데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죠. 그리고 받침장이라고 하네요. 네, 이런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들어가 볼 될 게 또 팬트리장이 있어요. <laughs> 근데 팬트리장이 상당히 크고 넓고 깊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 거고요. 네, 반대편 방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는 하나의 서재처럼 꾸며놨네요. 방을 상당히 예쁘죠. 네, 그래서 이렇게 공간을 한번 인테리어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이 뭐 평수가 넓으니까 당연히 넓죠. 그런데 창문 보시게 되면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막힘없는 view를 보실 수가 있고, 난간이 유리 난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파에 앉으셔 가지고도 외부를 좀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실부터 해서 주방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메인은요, 이 식탁이에요. 6인용 식탁처럼 되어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가운데 넓기도 넓고요, 길기도 깁니다. 공간이 상당히 길게 마련되어 있고, 굳이 이걸 여기 안 하셔도 되시죠. 뭐 다른 걸 놓으셔도 되고 공부방을 만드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왼쪽에 이렇게 냉장고 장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또 오른쪽 보시면요, 보이시죠? 장이 또 있어요. 유리로 되는 장인데 이런 곳에다가 수납을 하시게 되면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을 좀 더 보시게 되면은 오른쪽에요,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방용품들을 수납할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가 싱크대가 안쪽에 깊게 자리 잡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좀 더 길게 뽑아 가지고 위에는 유리로 되는, 거울로 되는, 네, 이런 수납장을 마련해 뒀고요. 아래는 일반 수납할 수 있는 하부장을 설치를 해뒀습니다. 수납 공간이 많다는 거고, 자, 위에도 이런 포세린 타일로 해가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볼 수가 있는데다가 하나의 홈바처럼 마련해도 괜찮죠. 많은 사람들이 볼 수가 가족들이 누릴 수가 있게.
그리고 가운데 이런 식탁이 좀 부담스러우시면요, 아일랜드 식탁을 두셔도 돼요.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을 이용해 가지고 뭐 수납 공간이라든지 좀 더 다양한 시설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식탁을 옆으로 좀 더 길게 빼버리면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주방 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또 주방 설명드릴게요. 주방이 어떻게 보면 깊숙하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좀 좁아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보게 되면은 앞서 봤던 저 뒤편부터 주방이 다 연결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딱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셔야 돼요. 최근에 저희가 뭐 서울, 경기도 또는 부산 쪽으로 아파트를 많이 보고 왔잖아요. 주방을 줄이는 추세입니다. 주방을 줄이고 거실과 방 크기를 늘리고 팬트리 등을 통하거나 또는 알파룸을 둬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많이 늘리는 추세더라고요. 정말 깔끔해요. 지금 상부장, 하부장 다 깔끔하고 환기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옆에 창문이 있으니까 창문 열어가지고 환기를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건 안방인데요. 84 타입보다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아마 넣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 유상 옵션 해가지고 드레스룸을 넣으면은 충분히 공간 활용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여기서는 그냥 침대만 놓여져 있는 그런 공간인데, 방 크기를 보시게 되면요, 뭐 발코니 확장을 해서 공간 자체가 상당히 넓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만의 특징이 있는데, 욕실과 세면대를 좀 분리해 놨어요. 지금 여기도 세면대가 외부에 있거든요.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뭐 같이 씻으셔도 돼요. 세면대에서 씻으실 분, 그리고 바쁘시면 샤워하실 분은 안에 욕실에서 이용을 하시면 되는 그런 거고, 자, 안쪽 다시 와보게 되면은 이제 드레스룸. 이제 드레스룸을 보시게 되면요, 공간이 여기서 싹 돌아가서 깊숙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또 창문까지 있어가지고 환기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지금 102 타입 보셨는데 세대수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84 타입 위주로 좀 많이들 선호를 하시고요. 7,500만 원 payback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금액적으로 조금은 부담을 덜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곧 있으면 입주를 시작하기 때문에 뭐 현장 직접 가보셔도 되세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청춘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